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야, 너무 이쁘다.
음.
야, 냄새 맡아도 힘 생기는 것 같아.
그네? 이거 금.
야, 이름 뭔데요?
다
뭐야, 소인제그?
음.
예, 요거. 야, 멘도사인가?
멘도사는 아니, 이거 약간 금 종류 같아. 봐봐, 다 금 들어갔죠?
그 멘도사 금인가?
아니야, 멘도사하고 달라, 이거.
<laughs> 야를 어떻게 해야 돼?
음. 민들레, 민들레 얘는.
민들레?
민들레.
<laughs> 야, 민들레?
음.
오케이. 야는 이름 있다.
음.
야는 이름 있다.
이게 브랜드인가 봐요. 민들레, 민들레, 민들레 비슷해.
그렇지.
수제분. 오, 수제분 비싼데.
수제분 비싼데.
음.
이름 좀 읽어봐.
그거 너무 이쁘다.
이름 좀 읽어봐. 레. 홀렌시스야?
레귤렌시스.
어?
레귤렌시스.
레귤렌시스.
네.
아, 난 발음 좀. 야, 파이브 스타래.
레귤렌시스. 어디?
야는. 근데 세 개밖에 없는데?
1, 2, 3, 4? 이파리가 5인가?
<laughs> 보자, 보자, 보자.
아, 많아요.
<laughs>
<laughs> 이파리 많아.
아, 얘도 뭐, 얘 창 종류인데 이쁘다.
이제 크리스마스 이런 거 진짜 괜찮은 것 같네.
이렇게 작게. 돈 있어요?
카드 있지, 카드.
카드 안 돼요. 돈 줘야 돼요.
그럼 이체하자.
아, 또야. 이체 바로 하고. 예.
은행 가기가 좀 힘든데.
<laughs>
가봐야지.
이체하자, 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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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고목에서도 꽃이 폈네.
어머야.
그죠?
아,
그러니까 무조건 막 버리면 안 돼. 이런 거는 좀 안 되면 내려놔.
냅둬?
그늘에 좀 내려놨다가 이게 싹이 나오겠죠.
그러면 돼? 근데, 그러면 돼?
예.
진짜로?
통풍 잘 되고 좀 서늘하고.
아, 돌베개야 많이 했네.
그늘에 좀 그러니까 수석을 막 몇 개를 해놔.
야, 비싼 아이네. 베개를. <laughs>
<laughs> 그렇게
이건 뭐야?
수형 잡으려고.
이름이 블루체스?
예. 진짜 두들레아과를 사야 되겠네.
오. 왜?
아니, 흰 분이 있어가지고 겨울이라 이쁘네. 눈 온 것처럼. 아직 첫눈다운 첫눈이 안 왔잖아요.
<laughs>
그때 요런 거 비싸가 놓고 왔는데.
비싸갖고 놓고.
그죠? <laughs> 김치 갔을 때.
<laughs> 성령 있다, 콩나물한테.
이렇게.
야, 이름 뭐라고?
응.
에둘리스.
응.
에둘리스. 이렇게만 보고만.
진짜 하나 퍼진 게 없네.
정월.
응.
이런 거 처음 본다, 콩나물. 이름을.
난 이런 것도 멋있더라고.
그래. 이런 거 멋있다, 나는. 이런 느낌적인 느낌.
근데 화분만 해도 진짜 장난 아니다. 다 수제여가지고.
화분만 해도 그러니까. 만들었던 작품을 보니까,
다육이가 1,000원짜리여도 화분 비싼 데다 심으니까 이게 사람이 어떤 옷을 입었냐가 중요한 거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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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또 잘 소화해줘야 돼.
응. 그럼.
또 좋은 화분에 이상한 하나 신겨봐.
그렇게.
볼품없다.
이게 매칭을 잘해. 센스. 센스.
센스, 센스. 센스가 장착돼야 돼.
아, 응. 다 지금 꽃 피려고 꽃대 다.
얘는 천녀고 비슷한 것 같아. 얘는 천마야.
아, 천녀.
예, 얘가 이파리가 얘는 세로로 길고 얘는 좀 넓적해. 얘를 딱 눌려놓으면 얘를 딱 되는.
아, 얘는 천마.
예, 예,
천마.
예.
야는 천녀?
천녀. 예.
둘이 무슨 사이일까요?
남녀 관계 아니고.
<laughs>
<laughs>
어머나, 이런 거 처음 본다.
예.
이름이 없네?
우리 1000명 기념 때 심은 거랑 비슷하지.
여봐라, 여봐라.
아, 목대.
와, 야, 지금요.
징그러.
<laughs> 큐빅인데.
<laughs> 아기가. <laughs>
우와,
완전 묵은둥인가 봐요. 그죠?
와,
아야. 그러니까 고목나무에 꽃이 피는구나.
야는 이름이 다르더라고. 어제 다육이 사장님이 초코라인 아니고 딴 이름이래요.
초코라임 심으라 그랬죠?
이름이 다르더라고요. 저렇게 넙떡하고 큰 아이가 있어요. 기르바의 장미. 아따, 이름 어렵고 처음 들어본다.
헉, 근데 끝이 너무 이쁘다.
아, 기르바의 장미.
네?
여러분 공부하시죠? 예.
엘시아 있다, 엘시아. 요즘 겨울왕국 1000만 명 넘었는데 엘시아.
엘샤, 엘샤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다 잎이 죽은 것 같은데.
이렇게 희귀한 것 좀 키워에 있어 보이지 않나?
오, 아내가 약간 뭐지?
얘도 봐라. 한 개인데 요런데 탁.
처가처럼. 그니까.
이 센스쟁이.
응. 응.
이현희님 센스쟁이.
그니까.
이현희님 감사합니다.
응. 네.
야, 요거는 희한하네. 또 여기에 꽃대를 요렇게 세우고 있네.
그니까. 그런 거 따서 이렇게?
오. 배우자. 열심히 배우자. 러블리 로즈.
있으신 분이네.
있으신 분이요.
그니까.
많이.
응.
뭐야, 버블스, 페블스.
흰토이.
아, 야, 나 오늘 처음 듣는 말 억수로 많다.
응.
흰토이가 이렇다고?
응. 응.
처음 보는데?
우리는 백토이는 아는데 흰토이는. <laughs> 그죠?
아, 내가 아는 거는 백토이구나.
그지? 얘 인어.
어디가?
얘 인어, 인어.
인어?
어.
인어? 이런 것도 이름도 안 해?
응. 인어 같이 생겼잖아.
아, 그래?
<laughs>
<laughs> 아따, 어디가? 오늘 수석 보고 오더니 상상이 많이 풍부해졌네?
응. 나 곧 취직되겠어.
<laughs>
<laughs> 무급 취직.
얘는 많이 지렁이 같네?
응.
읽어봐요.
우스틀리타? 우스틀리타.
우스틀라타.
어, 틀라타.
아, 틀라타.
털났다.
틀라타.
털났다.
야, 이름이 어렵다. 스트라이트 엔젤.
엔젤.
스트라이트 엔젤. 야, 오늘 이름 열심히 배우고 가는데.
근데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많이 다르네. 얘 이름 있는 것만 우리 오늘 공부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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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 무슨 rose? White rose? 오, 3만원이지야?
빨간디?
이거 뭐, 피라미 딜라스 달라스가?
음. 이거 많이 팔던.
피라미 딜라스 달라스가?
음.
50년. 절대로 안 되는 50년.
요즘 이렇게 하구나. 우리 집 것도 왜 얼었나 했네.
베버리. 버버리 힐즈가 아니고 베버리에.
예.
나 작은 애들도 이렇게 막 자고 나고 환장하겠네.
음. 그러니까 그 소주컵에 작은 거 자군한 거를 심어봐야겠다.
에게리아, 에게리아 이런 이름도 처음 들어보고.
음.
환엽 로망.
희한해. 음.
아, 로망 또 그냥 로망이 아니고 환엽 로망이 있구나.
음.
아, 이런 거 막 오래 먹어가지고 그냥.
음. 음.
아, 나 뭐 어떡하냐. 아, 나 어떡하냐, 막.
이거 갔잖아요. 이거 그때 비싸게 주고 샀잖아요.
갔네. 아, 여기는 열심히 잘 크고 있네.
예. 원래 이런 식으로 가더라고. 얘네들이.
야, 화이트 그린이.
어려워. 예. 엄청 통통하다.
아, 통통하네. 잘 컸다.
예, 예.
야, 오팔리나가 저 정도는 커야지. 오팔리나다 하지.
이게.
이게 오팔리나예요, 여러분? 예.
목대로 안 크고 가감이 이게. 예.
둥근잎이 지울이 되니까.
음.
예. 이렇게.
오.
뭐, 연봉, 뭔거. 그러니까 시시한 건 하나도 없다.
음.
아, 시시한 거 없네.
이거 있잖아. 시시한 거.
야, 뭔데?
이거 500원짜리 포트도 파는 거 아니야?
그래도 이렇게 다글다글 오래 묵히려면은 요것도 돈 된다.
음. 예. 그죠. 이렇게 한 거는 좋은 건데. 아무튼 품종이 국민 다육이잖아.
품종이. 어머야, 요것도 어떻게 이렇게 꽃처럼 이렇게 되냐.
음.
나는 다 시대로 말라 비틀어져서 죽더라.
뭐는 잘 되고.
<laughs> 저렇게 사람을 무시하네? 여기 염자 꽃 피고 있어요. 예. 염자 꽃 피고, 진짜 이뻐요. 어제, 왜? 그래? 뭐야? 그랬나?
음.
어떻게?
이뻐요.
이뻐요. 많이 이뻐요.
음.
예. 이런 아이 요새 유행하는 비싼 아이.
음.
유행하는 비싼 아이.
브리트니.
아, 프리트니.
브리트니.
그래, 그래, 그래. 들어봤다. 그 카드라.
예. 예.
그 카드라.
예.
카드라. 뉴스 알죠?
우리 이런 거 없는 거를 사야지. 잘 봐서.
포르투나, 포르투나. 이런 거.
예.
어제 콩나물 없는 거 다 샀어요.
없는 건 좀 샀긴 했는데.
어제 없는 거 다 샀어요.
음.
자, 야는 뭔지 모르겠지만, 야, 요런 거 키우기 힘든데, 콩나물을.
음. 이게 얘네 셋이 이게 비슷한 거, 같은 과를 맞춰서.
요렇게, 예. 예. 그러니까 화분도 그죠?
네.
요렇게 사이즈로 비슷하게.
화분 진짜 좋은 거다. 다리가 꼬였어.
다리 <laughs>
화분 다리 꼬였잖아. 다 수제화.
다리 꼬였네.
네. 다 굽이 높다.
베베 꼬였지.
그죠?
예.
화분 굽이 다 높아.
굽이 높아야 된대요.
통풍 잘 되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정말 부럽고 부럽딘 부럽게만 보고 가는 우리의 마음은 부럽습니다. <laughs> 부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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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럽습니다. 이 목대 끝내줍니다. 얘는 이런 아이들은 또 이쪽에다가 짜잔 두시고, 예, 아 진짜 너무 멋지다. 아, 많이 상당히 부럽다. 많이 상당히 부러워요. 좋겠다. 그러면 주말에는 완전 여기서 사시겠다.
음. 근데 더 이상 손볼 게 없으신데?
어?
더 이상 손볼 게 없으셔. 완벽한데.
진짜?
예.
야, 여기 있어도 자고 난다. 와, 진짜 튼실하다. 와, 야, 우리 집이 엉망진창인데.
이, 요거를 그 교회에다가 좀 달구면 넓은 데다 심어가지고.
그 있는데, 이렇게, 아, 그 가가 이래야 되겠구나.
음. 얘를 띄어서, 얘가 잎이 떨어지면서 번식한 데잖아요.
응, 그래. 응, 응, 그래야 되겠다.
이렇게 한번 흔들어줘가지고. 예, 좀.
진짜. 상당히 많이 엄청나게 부러워하면서 우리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여기서 이만 총총총.
예, 예. 자, 구경 잘하셨죠?
음, 이 정도, 이 정도.
이현희님한테 감사를 드리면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여기 한쪽에 선인장만 모아두셨군요.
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예, 바이바이. 뿅.